난 너희들의 장군이다. 너희의 모든 실수가 내 지도력에 흠이 되지. 이 사실을 명심하는 게 좋을 거다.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녹서스의 실력자라. 곧 사라질 칭호에 미련 갖지 말게나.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명예로운 죽음을. 처형을 내리마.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정확하게. 흥! 무릎 꿇어라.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한수 이라. 선조들의 품으로 내 영역을 침범해? 흥! 무릎 꿇어라. 정확하다. 땅에 처박아주지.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메다르다 가문 계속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지. 야!
당했습니다.
흥! 땅에 처박아주지.
위험합니다.
하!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하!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긴 마련. 처형을 내리마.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영역을 침범해? 그게 전부냐. 처형을 내리마. 네, 내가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정확하게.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내 영역을 침범해 한수 위라고. 모든 걸 가문의 책임을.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을 내리마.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하! 무릎 꿇어라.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게.
위험합니다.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내 영역을 침범해? 하! 야!
적 파괴되었습니다.
야! 하! 무릎 꿇어라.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제압되었습니다.
내 영역을 침범해?
더블 킬.
하! 처형을 내리마.
제압되었습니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학살 중입니다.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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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법. 우와 열을 맞춰라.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무릎 꿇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을 내리마. 명예로운 죽음을. 정확하게.
가는 중입니다.
아군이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내 영역을 침범해 땅에 처박아주지. 처형을 내리마.
전장의 지배자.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형을 내리마. 정확하게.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땅에 처박아주지. 하! 정확하게 처형을 내리마. 재미를 보려면 딴 데 좀 다녀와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엄마의 할 일은 끝나는 법이 없거든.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하룻강아지 같으니 나에게 적수는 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게 흥! 무릎 꿇어라.
적 트리플 킬.
하!
적 quadra kill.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재미를 보려면 따 하! 흠! 땅에 처박아주지.
병행 중입니다.
야! 나에게 적수는 없다. 땅에 처박아주지. 그게 전부지.
야! 선조들을 처형을 내리마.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흥! 땅에 처박아주지. 정확하게 처형을 내리 무릎 꿇어라. 내 영역을
처치했습니다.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처형을 내리. 그게 전부.
공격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어서서 싸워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학살 중입니다.
형편없군. 정확하다. 흠! 아! 적이든 아군이든 나... 하! 야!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무릎 꿇어라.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음,
마무리.
나에게 적수는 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이빨이다. 무릎 꿇어라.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내 영역을 침범해? 땅에 처박아주지. 야! 하! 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확하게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품위 있게 싸워. 그게 전부냐? 처형을 내리마. 내 영역을 침범해?
처치했습니다.
나에게 적수는 없다. 하! 무릎 꿇어라. 내 영역을 침범해? 하! 하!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무릎 꿇어라. 하! 내 영역을 침범해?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 무릎 꿇어라. 하! 하! 처형을 내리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요한 순간. 정확하게 내 영역을 침범해? 난 넘어지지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처치했습니다.
하! 흠! 음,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하! 야! 하! 흠! 땅에 처박아주지.
후퇴하세요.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야! 정확하게. 흠! 무릎 꿇어라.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처형을 내리마. 흠! 아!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법. 내 영역을 침범해? 사냥개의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학살 중입니다.
흠! 무릎 꿇어라! 하! 야! 하!
날 찾았나? 내 영역을 침범해? 땅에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릎 꿇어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에게 적수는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죠. 그게 전부냐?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마.
흔들리지 말아요.
땅에 처박아주지.
가엔나 키리비.
처형을 내리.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피에
땅에 처박아주지. 처형을 내리마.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공격하세요.
재미를 보려면 딴 하룻강아지 같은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처형을 내리마. 정확하게 한수 위라고. 나에게 적수는 없다. 처형을 내리마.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마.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법. 흠! 무릎 꿇어라.
파괴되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가는 중입니다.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집중하세요.
흠! 무릎 꿇어라.
모든 걸 걸고 가문의 유산을 지키리라. 그게 전부야. 처형을 내리마. 무릎 꿇어라. 하! 음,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 영역을 침범해 땅에 처박아주지. 정확하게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지만 정확하잖아. 처형을 내리마.